우리 행정소송법상으로는 그래요. 법률상이익 침익적 처분의 직접 상대방이면 당연히 있죠. 독일에서는 저게 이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될 만큼 중요한 문제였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핑계로 독일식 공권체계 다시 한번 설명드리네요. 의회가 있습니다. 의회가 보호규범을 제정합니다. Schutznorm을 제정을 해요. 그러면 행정청에 Verwaltungsakt, 행정행위의 발령 권한이 수권됩니다. 하지만 모든 세상의 일은 양면성이 있어서 갑이라는 시민에 대해서는 주관적 공권, subjektives öffentliches Recht, 말이 너무 긴데 그냥 Rechts라고 할게요. 공권이 인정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Verwaltungsakt 일, Rechts 일, Schutznorm 일이라고 적었는데 왜냐하면 이게 특정한 조문이라서 그래요. 특정한 권리이고 특정한 행정처분 권한이라서 그렇습니다. 유해화학물질 관리 공장에 대한 시설 개선 명령권이라는 권한은 유해화학물질 관리법이라는 법 조문, 그 중에서 특정한 한 조항에서 발생이 되겠죠. 그 조항 때문에 시설 개선 명령 발급 청구권이라는, 아, 쟤네들, 쟤네들 때문에 불안해서 과수원 장사 못하겠으니까 저 공사, 저 공장에 쳐들어가서 시설 개선 명령 좀 휴브글로벌에 이중 차폐 장치 마련하라고 명령 좀 내려주세요 라고 하는 주관적 공권이 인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권리와 하나의 행정행위와 하나의 보호규범이 서로 대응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엄격하죠. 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느냐면 이 유, 어, 시설 개선 명령 청구권, 시설 개선 명령 발급 청구권, 약칭해서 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나는 알 원이 침해됐어요 라고 주장을 하면 법원에서, 법원의 문턱을 넘어서 적법하다는 평가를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본안에 들어가서 알 원이 침해당했다라는 것이 인정이 되면 그게 동시에 당의 보호규범, 시설 개선 명령권 등에 관한 해당 조문 위반이라는 법률 효과가 발생을 하고요. 해당 행정행위, 시설 개선 명령을 내리지 않은 부작위 혹은 시설 개선 명령 청구 거부 처분에 대해서 위법하다는 평가가 내려지는 겁니다. 독일식 체계가 곤란한 게 뭐냐면은요. 처음에 원고가 나는 알 원이 침해되었습니다 라고 주장했었던 바로 그 권리, 그 권리가 침해되었다는 사실이 인정되어야만 행정행위가 취소됩니다.
이거 정말 치밀하고 정말 우아하고 정말 정교한 아주 곤란한 입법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사자는 알 원이 침해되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주관적 공권의 침해 주장을 했기 때문에 원고적격이 인정됐어요. 본안으로 들어갔는데 법원이 판단을 했더니 Schutznorm 원이 아니라 Schutznorm 투, 쓰리 이런 걸 위반했다고 칩시다. 자기가 침해를 주장했었던 바로 그 권리, 그 권리의 근거 규정 위반이 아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승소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것을 위법성에 행정 행위가 위법하다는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위법성에 어, 원고적격의 위법성 결련성이라고 불러요. 이게 일치해야 돼요. 바로 그 권리 침해를 주장을 했으면 그 권리 침해가 인정이 되어야만, 그 권리가 아니고 다른 권리가 침해되었다는 사실이 인정되면 승소 못합니다. 위법성의 원고적격 결련성 혹은 위법성의 권리침해 결련성 이렇게 부릅니다. 환장을 노리시죠? 이렇게 까다롭게 구는 나라에서 어떻게 행정소송에서 승소할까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겠지만 주관적 공권이라는 말 자체가 좀 어마어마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주관적 공권이라는 게 인정되면 정말 강력한 보호를 받아요. 일단 나 침해 당한 것 같은데? 라고 주장만 하면 원고적격 인정됩니다. 우리 행정소송은 그런 거 없어요. 법률상 이익이 법원에 의해서 인정이 돼야만, 그래야 적법하다는 판, 평가를 받습니다. 본안 판단 받으려면, 각하되지 않으려면 법원이 법률상 이익 인정해줘야 돼요. 하지만 독일은 주관적 공권의 침해 주장만 있으면 그냥 인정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위법성 결련성이, 위법성의 권리침해 결련성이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해당 조문에서 비롯된 권리를 침해당했다고 주장을 하고 해당 조문에서 비롯된 바로 원고적격에서 주장했었던 그 권리 침해가 인정되어야만 승소되는 환경이라면 나중에 환경권 같은 거가 침해되었다는 주장을 하면 패소하겠죠? 처음으로 돌아갑시다. 내가 징집 처분을 당했어요. 국가가 나를 군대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어, 나 억울한데? 나는 그 적절한 시기 어, 군, 군복무할 권리, 어, 또 적절한 예고 후에 군대에 끌려갈 권리, 막 이런저런 거 생각해가지고 주장을 했는데 그게 인정이 안 돼요. 그러면 패소당할 위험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독일에서 학자들이 열심히 연구를 한 게 이겁니다.
침익적인 행정행위의 직접 상대방은 그런 보호규범을 하나하나 일일이 찾을 필요가 없이 헌법상 자유권 있잖아요. 헌법상 자유권 위반을 이유로 무조건 원고적격 인정된다는 이론이 나온 거예요. 이게 독일의 다수설입니다. 압도적인 통설이에요. 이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침익적 행정행위의 상대방, 그 상대방에게는 상대방에게는 특수한 특별 취급을 해주겠다는 이론입니다. Adressaten, 이거는 상대방이라는 뜻이거든요. Adressaten theory, 아, 그러니까 상대방은 특수 취급을 하겠다는 theory, 이론입니다. 다른 모든 경우에 원고적격 인정받기 위해서는 특정한 보호규범에서 비롯된 특정한 주관적 공권 침해를 주장하고 바로 그 권리 침해를 인정받아야만 승소할 수 있는데 침익적 행위의 직접 상대방은 그렇지 않다고요. 나는 그냥 자유권, 과세처분도 마찬가지 재산권, 이걸로 무조건 원고적격 인정받는다는 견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시험 문제에 나오겠어요? 침익적 처분에 과세처분이나 영업정지 처분 같은 처분에 직접 상대방이 원고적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겠어요? 너무 뻔한 거는 시험 문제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 여덟 가지 사안이 나와 있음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여덟 가지 상황 중에 맨 첫 줄이요. 침익적 처분이 발령됐을 때 직접 상대방에 대해서는 시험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는 침익적 처분이 발령됐는데 나, 내가 아니라 내 친구한테 발령됐는데 내가 따질 수 있나? 이런 거예요. 또 하나는 침익적 처분이 거부되었는데 상대방과 제삼자, 수익적 처분이 발령되는데 상대방과 제삼자, 수익적 처분이 거부되는데 상대방과 제삼자, 이런 문제들이 주로 원고적격에서 문제가 되고요. 연구가 되었고요. 판례가 쏟아졌고요. 우리의 시험 문제도 여기서 나옵니다. 그냥 아직은 이해가 안 갈 테니까 전체적으로 개관하는 차원에서 이 표에 나머지 일곱 칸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줄부터 편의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번호를 붙이겠습니다. 일 번은 궁금해하지 마세요. 상대방 이론 한 줄 쓰면 족합니다. 침익적 처분의 직접 상대방은 헌법상 기본권 규정을 이유로 반드시 즉시 당연히 원고적격을 인정받을 수 있다. 괄호 열고 Adressaten theory 이러시면 돼요. 그런데 침익적 처분이 발령되었는데 제삼자는 원고적격이 있나? 내 친구를 군대로 끌고 가지 마세요 라고 제소할 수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특별히 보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준상대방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 예외적으로만 인정되는 거예요. 당연히 침익적 처분 발령의 제삼자는 원고적격 인정 안 돼요.